우리 선배 신앙인들은, 우리 선배 장로님들은, 우리 선배 권사님들은 교회 학교 교사 맡으면 목숨 걸고 지키려고 시골서 명절을 보내고도 새벽 네 시에 올라왔습니다. 공예배 한번 빠지지 않으려고 목숨 걸고 자리 지켰습니다. 먼 옛날 얘기가 아닙니다. 저의 모교회 말리언교회 제 친구의 동기가 장로가 됐는데 압구정동 현대아파트, 잠실 미도아파트 사시는 장로님들이 수요예배 한 번을 안 빠지니까 본인이 선배 장로님들께 그렇게 얘기했답니다. 장로님들, 제가 다 따라가도 그건 못 따라가겠습니다. 그거 하나만 봐주십시오. 아마 오늘도 가장 일찍 교회 와서 교회 주변 청소하고 주차 관리하고, 우리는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생각을 안 해보셨습니까? 내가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거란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? 그 주일 한 번이라고요. 그 술잔 하나라고요. 그때 한 번이었다고요. 무엇이 나를 더럽힙니까? 나는 하나님이 찾으시는, 적어도 내가 결혼해서 여성이건 남성이건 한 가문 정도는 그가 탔던 가마에, 그들의 신혼여행에 그 가정의 미래가 실려 있어. 그가 봉사했던 부서에 이십일 세기 주역들이 세워졌다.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. 근근히 예배드리고 근근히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독교 문화의 지킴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이집트에서도 바벨론에서도, 할렐루야, 회사에서도 술자석에서도 드러낼 수 있는 소중한 인물 되시길 축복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.